오늘은 측량줄을 잡은 사람의 환상, 측량줄을 잡은 사람의 환상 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참고합니다. 이제 스가랴의 그 환상 세 번째 말씀인데요. 측량줄, 긴 이제 거리, 넓이 이런 거를 재는 측량줄을 잡은 한 사람이 보였다. 그래서요. 그런데 이제 조금 이렇게 읽어, 읽어가다 보면 뒤에 보면 천사라고 그랬고 또 다른 천사가 나와서 또 이렇게 그 하나님의 뜻을 이렇게 전하고 있고, 이게 조금 이렇게 모호해요. 그래서 분명히 주체는 만군의 여호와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데 이렇게 측량줄을 잡은 사람이 나왔는데 또 뒤에서는 천사라고 그랬고 또 다른 천사가 또 나와서 <clears throat> 해석에 대한 말씀을 또 하고 있고, 그래서 어 여기에서 우리가 어 이 한 단어 한 단어를 정확하게 번역해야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우리 한국말도 어 이렇게 주어가 명확하지 않을 때가 많잖아요. 영어는 나냐 너냐 그들이냐 이게 주어가 명확한데 우리 한국말은 그런 식으로 안 하고 그냥 내용만 툭툭 던지는 말을 많이 하기 때문에 이 해석을 그런 식으로 하면 이 조금 넌지 난지 이렇게 불명확한 경우가 있는데, 어떻든 종합적으로 보면 여기에는 지금 일반 천사들이라고 보, 볼 수가 없고, 구약에서 이제 여호와의 천사 그러면 메시아를 의미하고 있고요. 또 다른 천사가 있다면 지금 동등하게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걸 보면 어, 성삼위 하나님의 계시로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지금 신약시대에는 분명하게 이제 하나님과 예수님과 성령님이 이렇게 동시다발적으로 나오면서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 이렇게 세 분이 역사하잖아요. 그걸 이제 우리가 정말 세 분의 하나님인지 이거를 설명하기가 곤란하기 때문에 성경에서는 그 해석을 하지 않고 신학적으로만 성삼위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그와 같이 여기에서도 뭐 이렇게 분명하게 해석을 안 하지만 어, 그렇게 깨달아, 깨달으면 돼요. 어, 바로 성삼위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나님의 그 계획을 이렇게 밝히고 계시고 또 그것을 실제로 이렇게 이루고 계시고 하는 또 어, 성삼위 하나님의 역사를 보여주는구나, 이렇게 우리가 깨달으면 어, 큰 문제가 없으리라고 생각이 돼요. 그거보다도 이제 내용, 내용이 이제 우리들에게 주시는 메시지잖아요. 그러니까 성삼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떠한 계획을 밝히셔서 그걸 어떻게 시행하시겠다고 하는지 우리에게 해당되는 메시지를 깨닫는 것이 중요하다, 그 말이에요. 그런데 여기서는 지금 예루살렘 성부터 측량을 하는데 예루살렘으로 끝나질 않아요. 많은 나라까지 연결이 돼 있고 또 그 나라의 백성들까지 하나님의 도성으로 <clears throat> 다 삼으셔서 하나님이 그 가운데 사시겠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것은 그냥 간단한 이런 역사 속에서만 있는 예언이 아니에요. 종말에까지 이어지는 하나님의 나라의 완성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먼저는 선민을 회복시켜서 하나님의 도성에 살게 하지만 궁극적으로는 많은 나라에 하나님의 소속된 백성을 모아서 하나님이 그 가운데 사신다는, 그러니까 이 땅으로 말하면 천년왕국이고 또 마지막 나라로 말하면 천국을 하나님이 세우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구약에도 이스라엘만의 하나님이 아니에요. 이미 많은 나라를 하나님의 백성을 삼는다고 예언이 다 돼 있어요. 근데 이스라엘의 피를 타고난 사람들은 자꾸 그걸 선민의식으로 돌려가지고 해석을 아브라함의 자손, 이삭의 자손, 야곱의 자손만 선택받은 하나님 백성이라고 자꾸 해석을 좁혀놓다 보니까 이 구약 성경을 너무 좁게 해석해서 그 메시아를 못 받아들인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방 나라와는 상관없는 이스라엘만의 하나님으로 이렇게 좁혀놔서 그들이 잘못 해석하고 있는 거죠. 여기에 이미 많은 나라를 하나님의 소속의 백성으로 삼아서 하나님 그 가운데 계신다는데 이렇게 명확한 예언도 한 번 사람이 이렇게 외골수로 어, 눈을 돌리면 여럿을 많은 부분을 보지를 못하는 이런 맹점이 있는 거예요, 사람은. 우리가 팔이 안으로 굽는다고 자기 중심으로 생각하기 시작하면 항상 자기 중심으로 나가게 되는 것과 똑같아요. 그래서 말씀을 객관적으로 우리가 볼 줄 알아야 됩니다. 세 가지를 여기서 말씀하셨어요. 첫째, 일 절부터 오 절에 보면 예루살렘을 측량하신다 하는 걸 먼저 밝히셨어요. 여기 보면 <clears throat> 사 절에 예루살렘을 측량하러 나갔는데 얼마나 넓은지 사람과 가축이 많아서 결국 성곽이 없는 성읍이 될 것이구나 하는 것을 밝히고 있는 거예요. 사 절에 보시면. 그러니까 웬만한 규모 같으면 가로가 몇, 센, 몇 메타고 세로가 몇 메타고 전체 크기가 어느 정도다라고 밝힐 텐데 측량줄을 가진 사람이 나가서 재보려고 했더니 사람이 하도 많고 거기에 가축, 사람이 어, 함께 어, 살아야 될 가축이 하도 많아가지고 측량이 불가하다 그런 뜻이에요. 그는 뭘 의미할까요? 하나님이 세우시려는 나라는 많은 사람들을 구원하고자 하시는 거고 많은 사람들이 아주 풍성하고 축복된 그런 삶을 살게 하는 나라를 세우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측량줄을 가지고 어느 한계를 긋는 나라가 아니라는 하나님은. 그리고 오 절에 보니까 어, 불로 둘러싼 성곽을 만들겠다 이렇게 하나님이 발표하셨어요. 그러니까 어, 뭐 담을 치는 성곽이 아니라 하나님이 불로 성곽을 지켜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악하거나 어, 해로운 것은 절대 들어오지 못하는 완전히 안전하고 거룩하고 축복되고 또 번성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겠다. 그런 말씀이에요. 그리고 그 가운데에 영광이 되게 한다. 그 말은 영광은 하나님만 쓸 수 있는 단어예요. 하나님만 영광스러우신 분이. 거기에 하나님 사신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신구약을 다 종합적으로 보면 이 지상의 사람들이 만들어내는 나라가 아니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지금까지 예수님의 복음이 이천 년 동안이나 왔어도 사람들이 영혼을 구원하는 복음만은 이루어졌지만 이런 낙원은 이루어지지 않았잖아요. 점점 세상은 더 삭막해져가고 더 무서운 세상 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친히 세우셔야 될 나라예요.
이 지상에 예수님이 재림하시면 세워질 천년왕국이거나 아니면 궁극적으로 천국에서 세워지는 이 나라를 이렇게 계시하셨다 하는 거예요. 우리 성도들은 이 땅의 거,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현장에서 세우는 이런 번성한 나라를 자꾸 대입하면 안 돼요. 그러한 어, 악이 여기에 존재하고 사탄이 역사하는 땅에서 이루어질 수가 없어요. 악이 심판을 받은 후에 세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천년왕국을 바라보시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두 번째는 여기 육 절부터 십 절까지는 이제 선민을 불러 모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순서는 선민부터예요. 왜? 하나님이 택해서 이 땅에서부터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기 시작하셨는데 그 예표가 선민이고 선민이 세우는 왕국이 그게 하나님 나라의 예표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이 실컷 쓰시고는 버리는 하나님이 아니에요. 그들이 하나님께 부응을 못해가지고 스스로 죄짓고 스스로 타락하고 스스로 벌받는 거는 그거는 그들이 잘못하기 때문이지 하나님이 한 번도 그들을 가볍게 여기고 버린 적이 없어요. 그들이 형편없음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하나님은 정화시키고 정화시켜서 이 역사 속에 하나님 나라의 예표를 그들을 통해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돌아와야 하나님 앞에 돌아오고 그들이 하나님 백성답게 변화가 돼야 하나님 뜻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항상 선민에게 초점 맞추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러나 이렇게 차등을 둔다는 뜻이 아니에요. 우선순위를 선민을 통해서 보여주신다는 거예요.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성경을 해석할 때 그냥 구약시대까지만 이스라엘이 하나님 백성이고 신약시대부터는 교회, 예수 믿는 사람들만 하나님 백성이다, 이렇게 딱 잘라버리면 해석이 불가능해요. 구약에서 신약으로 이어질 수가 없어요. 그렇게 되면은 그게 바로 대체 신학이라는 거예요. 신약의 이스라엘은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다. 이방인들, 이방인 예수 믿는 사람이다. 선민은 버렸다. 그렇게 해석하면은 이게 천주교 해석이 되는 거예요. 천주교는 바로 이방인의 그 교회, 여기서 지상 천국 만들려고 교황이 주인이 되어 있는, 그렇게 해석하면 구약을 내버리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신구약이 통합적으로 해석이 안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스라엘은 끝까지 주시해야 돼요. 그들이 뭐 하나님 앞에 훌륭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선택했던 민족이고 쓰고 계시기 때문에 그들에 대한 섭리를 우리가 지켜봐야 성경에 해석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니까 육 절에 오호라 북, 북쪽 땅에서 도피하라고 이렇게 메시지가 전해져요. 그건 그 시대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선민을. 지금까지 바벨론에게 끌려가서 포로 생활했잖아요. 그리고 이제 돌아오기 시작했어요. 겨우 일 차 포로에서 돌아온 겁니다. 하나님 계획은 뭐예요? 더 돌아오게 하려고 하는 거죠. 북쪽 땅이 어디냐면 바로 포로되어 갔던 바벨론을 말하고, 성경에서 항상 북쪽 땅 그러면 사탄이 지배하고 악, 악한 세력이 있는 쪽을 말하는 거예요. 상징적으로 북쪽을. 그래서 북쪽 땅에 있는 선민들아 다 내려와라, 돌아와라. 이것은 하나님이 어, 징계를 내리셨다 할지라도, 흩었다 할지라도, 여기 보니까 하늘 사방에 바람같이 흩어지게 하셨으나 이제는 바벨론 성에서 피해서 돌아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세우시는 새 도성으로 그들을 불러들이시겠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서 나를, 나를 이렇게 나라는 말이 칠 절부터 이제 새롭게 나오거든요. 그리고 나를 설명하기를 바로 여호와가 바로 나를 통해서 이렇게 하셨다라고 계속 나와 여호와를 이렇게 이중으로 사용하고 있어요. 그건 뭐냐면 여호와가 그렇게 계획하시고 여호와가 나에게 그런 지시를 내리셔서 내가 그렇게 시행한다. 그럼 누구예요? 그게 바로 여호와의 사자 메시아인 거예요. 이렇게 이중, 삼중으로 지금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메시아는, 예수님은 선민 구원하러 오신 거예요, 먼저. 이방인이 아, 내 딸 흉악한 귀신 들렸는데 고쳐주세요. 그러니까 나는 내 집, 내 집에 내 백성을 구원하러 왔지 개들에게 온 게 아니다. 예수님도 초점을 이스라엘에게 먼저 맞추셨어요. 내 백성부터 구원시키겠다. <clears throat> 그렇기 때문에 선민을 반드시 하나님은 회복시키고 선민을 구원시킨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을 여러 나라에서 어, 보내서 불러오시겠다고 그랬어요. 이스라엘이요, 이렇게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게 멸망을 당해가지고 흩어졌고 남유다는 바벨론에게 멸망을 당해서 흩어졌는데 어, 지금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렇게 어, 자기 민족들을 이렇게 살펴보면 이 세 대륙에 다 퍼져 있어요. 유럽 대륙에도 다 퍼져 있고 아프리카 대륙에도 다 퍼져 있고 아시아 대륙에도 다 퍼져 있어요. 우리 한국에는 유대계가 아직 보고가 안 되는, 중국에는 유대계의 아주 도시, 그 저 큰 옛날 성읍이 있었어요. 지금도 그 사람들이 유대계 출신이라고, 얼굴 모양은 중국 사람인데 그들의 정신은 유대인이에요. 자기 나라로 돌아가겠다고. 그러니까 지금 온 세계에 퍼져요. 우리 한국에도 유대계가 있을지 몰라요. 근데 하나님은 그 여러 나라에서 이제 다 부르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이 지금 이루어져 가고 있는 겁니다. <clears throat> 또 여기 구 절에 보면 하나님이 그들을 노략한 자들을 다시 반대로 노략거리가 되게 하겠다. 원수를 갚아주겠다는 거예요. 역사적으로 유대인들이 큰 죄를 짓지 않았는데도 미움을 받아가지고 역사 속에서 계속 학대를 당해요. 이 현대에 들어서 학대당한 게 바로 독일에서 육백만 명이 학살당했잖아요. 생각을 해보세요. 육백만 명을 다 몰살시키는 일이 그게 사람의 생각으로 이루어지겠냐고요. 사탄의 역사가 아니면 그렇게 될 수가 없는 거예요. 거기 앞장선 게 천주교예요. 히틀러가 천주교인이에요. 이와 같이 어떻게 천주교인이 이렇게 이스라엘 사람들을 그 육백만 명을 원수로 생각하고 죽일 수가 있어요. 그럼 그렇게 해석을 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리고도 뒤로 싹 감추어져 있잖아요. 교황이 내가, 우리가 육백만 명 죽이는데 손잡고 했습니다. 그런 얘기 안 하잖아요. 독일 수상만 돌아다니면서 자기들이 죄 졌다고 그러지. 이게 엄청난 종교적인 이런 범죄가 어디 있어요. 이런 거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걸 다 아시고 내가 끝내 많은 나라에서 다 불러들이고 선민을 노략한 자 노략을 당하게 하겠다 그랬어요. 그리고 여기 팔 절에 그들은 나의 눈동자다. 하나님의 눈동자라는 거예요. 하나님 눈동자를 건드린 자를 그냥 안 두겠다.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그렇게 잘하지도 못했는데 하나님이 선택했기 때문에 눈동자같이 쓰신다는 거예요. 사실 우리도 그래서 구원받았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뭐 똑바르고 훌륭해서 구원받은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한번 사랑을 주면 버리지 않으시니까 믿으시 바랍니다. 세 번째, 어, <clears throat> 아, 그래서 여기 십 절에 보면 하나님은 시온에 오셔서 그 가운데 머무신다. 시온이 뭐예요? 바로 하나님의 선민이 구원받은 나라예요. 그때는 예루살렘이라는 말을 안 쓰고 항상 시온이라고 그래요. 이게 상징적인 하나님 선민의 나라예요. 내가 시온에 와서 그 가운데 머무르겠다. 이처럼 어, 선민 구원을 먼저 말씀했고, 그 다음에 십일 절부터 십삼 절이 많은 나라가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라고 말씀했어요. 여기 십일 절에 많은 나라가 여호와께 속할 것이다. 많은 나라가 어디에? 이스라엘을 제외한 그 이외 이방 나라가 여호와께 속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이 될 것이다. 하나님도 그 가운데 머무신다 그랬어요. 선민의 도성 시온에만 머무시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자기 백성된 이방 나라의 이방 백성들도 다 불러 모아서 거기에 머무시게 돼. 똑같이 머무시게 돼. 그때에는 차등이 없는 거예요. 그러나 구원의 과정에는 우선순위가 선민에게 초점이 맞춰져 있다. 그 뜻이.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 말씀을 주셨다. 그리고 이제 십이 절에 보면 이제 다 종합적으로 이런 말씀이었어요. 장차 유다를 거룩한 산에, 거룩한 땅에서 자기 소유를 삼으시고 예루살렘을 택하시겠다. 그리고는 십삼 절에는 이방인을 향해서는 모든 육체는 여호와 앞에 잠잠하라. 여호와께서 그의 거룩한 처소에서 일어나실 것이다. 십이 절 십삼 절이 이제 결론이잖아요. 유다도 구원하고 예루살렘도 하나님 도성으로 회복시키고, 그 다음 십삼 절에 모든 육체, 모든 인류도 하나님 앞에 기다리고 있으면 거룩한 처소에서 일어나셔서 반드시 그들 구원할 거다. 요 십삼 절은 우리 이방인들에게 주신 언약이에요. 잠잠하라는 뜻은 뭐예요? 자기들의 생각대로 도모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기다리라는 거예요. 그 구원의 날을. 그래서 천년왕국이 됐든 천국이 됐든 거기는 선민이나 이방인이나 공통점은 다 성삼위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하나님께 구원받은 사람들이 똑같이 하나님 백성이 돼서 거기서 차등 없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사는 것이에요. 이렇게 구약에도 다 돼 있어요.
우리가 바르게 깨닫고 바르게 믿고 그 나라에 꼭 함께 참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